셀트리온 질문하셨어요. 셀트리온 요거 대응법 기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오셨는데, 뭐 그렇죠. 제 강의를 여러 번 들으셨다면 뻔한 소리를 할 겁니다. 뻔한 소리를 한다는 게 뭐냐면은 기준을 한번 잡아보는데 월주일 동시에 한번 보자는 거죠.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고, 일단 왼쪽 위에가 월봉인데요. 대추세를 강하게 넘긴 시점이 작년 한 11월쯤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죠? 이쯤 가격 이렇게. 그러면 요 가격대가 한 15만 원대쯤 되죠. 여기가 요 가격대가 15만 원대를 강하게 넘어간 자리였고, 치고 나갔던 24만 원까지 갔다 지금 계속 밀리는 쪽이죠. 그죠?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 주봉을 한번 볼게요. 주봉을 보면 37만 4천 원, 그것과 같은 자리죠. 이렇게 넘어갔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또한 순차적으로 보면 이렇게 넘어갔죠. 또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갔죠. 그러면 작년 여기 넘어가는 요 과정이 15만 원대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이렇게. 누군가가 15만 원대를 강력하게 치고 밀어 올렸어요. 그래서 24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18만 원까지 밀려있는 형국이 됐죠. 그죠? 이렇게 됐고요. 자, 다시 이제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을 보게 되면 저 이렇게 흐름을 바꿔놓기 시작한 자리가 이제 최근에 보면 이렇게 되죠. 12월 달, 11월 달. 근데 이제 그 전에 이렇게 넘겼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나서 보면 한 축을 보면 이제 이런 형태에 그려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볼게요. 주목해야 될 자리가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 가격대 15만 원에서 약간 올라왔던 요 가격대 얼마냐면은 16만 3천 원 좀 되거든요. 여기가 누군가가 깨기 시작했던 자리에 이렇게 깨기 시작했던 자리였는데 올라오니까 또 저항을 받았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돌파하고 눌림을 주고 지지를 하고 최근에 밀리니까 여기를 잘 깨려고 하지 않죠. 그러니까 16만 원에서 16만 3천 원 선에서 15만 원 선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 셀트리온은 다시 반등이 시작하는데, 아마도 여기 보시면 흐름을 틀기 시작한 그 음봉이 이때쯤 됩니다. 여기 이렇게 뭐냐면 내려왔다가 깼다가 윗꼬리 달고 떨어졌죠. 약간 흐름을 깬 거죠. 흐름을 깨기 시작한. 그럼 요 가격대가 중요하겠죠. 그러면 한 20만 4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파동의 범위가 지금 여기 16만 원에서 20만 4천 원까지 이렇게 요 안에 갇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위에 올라와도 저항이 하나 있고 내려와도 지지가 하나 있고, 그러니까 당분간은 셀트리온은 이 안에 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돼요.
그럼 신규 진입하는 사람 입장에서 한번 해볼 만한 자리가 16만 원이라고 하는 기준을 잡고, 여기가 깨져버리면 흐름이 올라갔던 자리, 그 다음에 지지와 저항, 예, 뭐죠? 매물이 되면서 저항이 될 수가 있죠. 거기 밑으로 돌게 되면. 그러니까 아래로 파동이 일어난다는 것은 매물이고, 그 다음에 저항이 생긴다는 거죠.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지지와 저항의 그 의미를 살피면 여기는 지지대가 돼야 되죠. 왜냐하면 이 저항대가 돌파시켰으니까 지지대로 바뀌어놓은 상태니까 여기 깨져버리면 여기 있는 사람도 그렇고 여기 있는 사람도 그렇고 어딘가 들어갔던 모든 사람들이 이 깨지면 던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죠. 그죠? 그러니까 16만 원 기준을 잡고 16만 원 기준 잡고 신규 진입도 해볼 만하고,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20만 4천 원대를 다시 돌파해 주느냐를 유심히 볼 필요가 있고요. 그죠? 이렇게 보면 전체적인 셀트리온의 흐름은 왼쪽 위에 월봉을 보게 되면 이 흐름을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은 좀 있어 보인다는 거죠. 이 흐름을 이렇게 우상향으로 가려고 하는 이렇게 전체적인 구도가. 예, 그런데 보시면 이 저점에서 계속 지지를 하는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이전에 16만 원이라는 자리가 엄청 중요했다라는 거죠. 그죠? 예, 16만 기준으로 셀트리온은 볼만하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 예, 이런 질문 하셨는데 16만 원 기준, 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거기를 기준으로 해서 밑으로 놀게 되면 다음 기회를 노려야 될 것 같고, 위에 있다면은 20만 4천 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간다면 30만 원 부근까지, 30만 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열리잖아요. 순차적으로. 그래서 20만 4천 원, 그 다음에 30만 원대까지 16만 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참고로만 보세요.